자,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예, 반갑습니다.
박사님, 오늘도 제가 새로운 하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우, 좋아요. Good.
네, 이렇게 따봉 해주세요.
따봉.
그래서 짠! 바로 거꾸로.
짠. 거꾸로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쁜, 네, 하트가 됐어요.
오.
박사님 손가락이 기시니까 예쁘네요.
아, 그런데 이걸 쉽네. 짠 해서 거꾸로. 네. 여러분 잘 지냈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방N 아나운서 이미선입니다. 오늘은 좀 두겁고 그런 질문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심장 건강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예, 멈추면은 우리 생명이 끝나기 때문에 심장의 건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근 뉴스에서도 많이 이제 들었을 것 같은데요. 심정지 상태에서는 4분 이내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심장이 다시 뛰게 만들어야 되고 호흡을 확보해야만이 뇌가 죽지가 않고 목숨을 잃지 않게 됩니다.
네, 그런데 심장은 계속 뛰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태어나기 전인 태아 상태에서도 사실은 심장은 뛰고 있잖아요. 태어나서도 바로 뛰잖아요. 우리의 생명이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심장은 계속 뛰지 않으면 인체는 유지가 안 되는데, 물론 이제 우리 몸속의 모든 장기가 거의 쉼없이 일하고는 있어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의 생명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심장은 특히 우리 몸의 건강한 피를 전신으로 보내고 다시 끌어들여서 노폐물 제거해서 버리고 다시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명하고 가장 직결된 정말 중요한 장기가 심장인데요. 따라서 이렇게 중요한 심장의 건강을 위협하는 잘못된 습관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심장 건강을 안 좋게 하는 습관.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심장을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습관 첫 번째는요, 영양 과잉입니다.
영양 과잉이요?
예. 물론 나이가 들어서 기운이 떨어지면 고열량의 보양식을 찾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데요. 물론 꼭 드셔야 할 필수 영양소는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섭취해야만 유지가 되는데, 하지만 아무리 건강하게 먹어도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적정량 이상의 과잉된 칼로리는 체중 증가로 이어지는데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일지라도 많이 먹게 되면요, 오히려 심장 건강을 위태롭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영양 과잉이 되지 않도록 적당하게 균형적으로 드시는 것이 오히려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심장 건강에 좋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심장 건강을 망치는 두 번째 습관, 뭐가 있을까요?
심장을 망치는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요, 과체중입니다. 과체중을 방치하게 되면요, 각종 여러 가지 질병과 근래는 13가지의 암 발생률도 높아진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4년에 세계보건기구에서 과체중을 병으로 등재를 했고요. 2016년에서는 미국에, 2018년에 일본에, 우리나라에서도 새로운 질병으로 이제 등재 지정을 하였습니다. 이제 과체중이 만병의 원인이 된다는 말이죠. 방금 말씀드린 이제 영양 과잉이 과체중을 주로 발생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40대 들어서면요, 체중 감량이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왜냐하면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쉽게 살이 찌기도 하고 만성염증이 많아지는 것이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허리 둘레가 늘고 몸무게도 증가하면 심장 질환의 위험성도 그만큼 커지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체중을 체크하면서 너무 체중에 예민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좋지 않지만요. 주기적으로 체중을 체크하면서 본인의 컨디션에 좋은 적정 체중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심장 건강은 물론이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 치매, 암 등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적당히 먹으면 과체중 될 일 사실 없을 것 같아요, 박사님.
그렇죠, 그렇죠. 거의 비슷하죠. 예, 예.
네, 심장 건강에 안 좋은 습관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심장 건강의 치명적인 습관 세 번째는요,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인데요. 사실 이제 사람들이 규칙적인 운동이 심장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얘기만 듣고 운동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잖아요.
네.
하지만 자신의 어떤 신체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내가 왕년에 말이 하면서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면요, 심장 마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량이 부족해도 문제지만 지나친 의욕으로 과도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운동 전후로 준비 운동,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고 반드시 스트레칭이나 마무리 운동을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운동 전후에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심장에 무리가 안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하면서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중간중간 휴식도 하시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운동 끝나고 꼭 물 꼭 마셔야겠네요.
예, 맞습니다.
또 심장 건강에 치명적인 습관 뭐가 있을까요?
심장 건강의 치명적인 습관 네 번째는요, 다 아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심장에 바로 무리가 오는데 사실 우리가 잘 알면서도 스스로 해결이 잘 안 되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 관리인데요. 스트레스는 일생의 일부예요. 태어나면서 죽는 날까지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 현상이고, 스트레스가 이것이 이제 만성이 되면은 얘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심장을 비롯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능력이 삶의 질과 건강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지 않도록 평소에 명상이라든가 기도라든가 이런 습관을 들이고 그다음 운동 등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조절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화를 잘 다스리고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자연의 이치에 맞게, 시간의 흐름에 맞게 내 몸의 변화도 받아들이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작은 습관의 변화 하나만으로도 심장은 다시 튼튼해진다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